자, 오늘은 삼국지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예고드린 대로 진짜 관도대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 마지막에 이야기했듯 한해 지역에서의 마찰을 마지막으로 당시 가장 강력한 두 세력이었던 원소와 조조는 드디어 전면전을 벌이게 됩니다. 사실 이 당시 원소는 어마어마하게 강했고 조조랑 비슷한 수준의 세력이 중국 대륙을 통틀어 두 세력이 더 있었어요. 그들이 바로 마등과 유표였습니다. 하지만 마등은 너무너무너무너무 먼 서량 지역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중원에서의 싸움에 별 관심이 없었고, 유표 또한 혼자 형주의 어마어마하게 큰 땅에서 호의호식하면서 황제의 백부라는 이름 아래 떵떵거리면서 지내는 것에 만족하고 있었기 때문에 두 세력은 중국 대륙의 판도를 뒤바꿀 이 싸움에 개입하지 않고 결국 관도대전이라는 전쟁은 원소와 조조 둘만의 싸움이 됩니다. 사실 유표는 살짝 살짝 조조랑 대립하고 원소의 요청에 맞춰서 조조의 뒤통수를 째려보고 있긴 했지만 이 관도대전 중에는 그다지 큰 역할을 하진 않습니다. 앞서도 계속 이야기했듯 이 당시 원소의 세력은 조조가 비벼볼 만한 수준이 아니었어요. 조조가 여포랑 치고받고 원술이랑 싸우고 유비랑 놀아주고 이각 곽사 잡고 뭐 북치고 장구치고 휘모리 장단에 자진모리 장단까지 치고 여기저기 바쁘게 혼자 수습을 하는 동안 원소는 그저 북방에서 서로 대치하고 있던 공손찬만 잡으면 됐고, 공손찬이 북방 이민족과 많은 백성들의 지지를 얻고 있던 그 유, 원소가 황제로 삼고자 했던 그 유를 죽임으로써 공공의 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원소는 그냥 공손찬을 잡아서 세력을 확장시킴과 동시에 지지층을 확보하는 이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이 당시 중국 대륙의 땅 주인은 계속 바뀌는 혼란의 시기인 만큼 백성들은 땅 주인이 누구냐에 대해서 상당히 호불호가 많이 갈렸고, 그에 따라서 세금 확보나 징병의 문제, 또 지배 지역에서의 도적대 출몰, 반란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골칫거리들이 생길 수 있었기 때문에 원소가 그 큰 땅을 차지하면서도 백성과 주변 이민족들의 지지를 받은 건 아주 큰 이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에 비해 조조는 가진 땅이 원소에 비해 너무 터무니없이 작은 건 물론이고 그 작은 땅의 지지마저 대부분 바닥을 기고 있었어요. 조조가 가진 서주, 연주, 예주 사례에서 일단 첫 번째, 서주는 조조가 두 차례나 대학살을 자행하면서 조조를 거의 원수로 보고 있었고요. 두 번째 사례 지역은 동탁이랑 이각 곽사의 수탈로 이미 피폐해진 상태였기 때문에, 세 번째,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세력이 연주랑 예주뿐이었는데 그나마 있었던 예주 또한 원소의 고향, 그러니까 원씨 가문의 고향인 연암현이 포함된 원씨의 나와바리였기 때문에 조조가 전쟁에서 어떠한 도움이나 호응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지역이었단 말이죠. 네, 여기까지가 조조의 상태고, 사실 원소랑 조조의 이러한 세력 차이는 계속 이어져 왔고, 원소가 공손찬을 마무리하기 전에도 조조의 세력은 원소보다 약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조조를 먼저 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죠. 지난 이야기에서도 다뤘듯 조조가 유비를 치러 병력을 분산시켰을 때 같은 경우 원소가 조조의 뒤통수를 칠 절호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 절호의 기회 중 하나였는데도 이때의 기록을 보면 건안 5년 태조, 즉 조조가 동으로 유비를 정벌했다. 원소의 책사 전풍이 원소에게 태조의 배후를 습격하라고 설득했으나 원소는 자식의 병 때문에 사양하고 허락지 않으니 전풍이 지팡이를 들어 땅을 치며 말하길, 무릇 만나기 힘든 기회를 만났는데 어린 자식의 병 때문에 그 기회를 그르치다니 애석하도다 라 했다. 태조가 이르러 유비를 격파하니 유비는 원소에게로 달아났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례, 그러니까 책사들이 전술적 또는 전략적 제안을 했으나 원소가 이에 대해 결단을 내리지 못해 기회를 놓치는 사례 등은 원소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이렇게 우유부단한 성격만 아니었어도 원소가 중국 대륙을 통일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계속 까기는 했지만 사실 어찌되었건 원소는 얼자 출신으로 같은 집안 배경이었던 원술보다 더 강성한 세력을 가질 만큼 능력이 있었고 북방을 평정할 만큼 난세에 어울리는 영웅적 면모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주변에는 많은 인재들이 있었고 사주에서 나오는 풍족한 자원과 병력들이 있었죠. 자, 관도대전에 투입된 양측, 즉 조조랑 원소의 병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견이 많이 갈리는 편이에요. 연의에서는 원소가 70만이고 조조가 7만이에요.
근데 정사에서는 원소가 10만이고 조조는 1만이에요. 그러니까 대략 한 10배 정도의 병력 차이가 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지만 여러 정사의 내용들을 확인해 봤을 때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어느 정도 과장되었거나 어느 정도 축소되었다라고 보입니다. 일단 연의에서 말하는 원소 70만의 병력은 너무 거짓말이라 어떻게 뭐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반박할 가치가 있을까? 자, 근데 이게 왜 너무 거짓말이냐면 우리가 불과 몇 달 전에 원술이 죽기 전, 그러니까 원술이 수춘에서 청주로 가서 원소에게 합류하기 위해서 보낸 편지 내용 기억나십니까? 그 편지의 일부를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원씨가 1000명을 받아 마땅히 왕이 돼야 하니 길조가 환하고 명백합니다. 지금 군께서는 사주를 가지고 있고 인가는 100만에다. 굳세기엔 더불어 싸울 것이 없으니 제위에 오른다면 비할 바가 없이 높아질 것입니다. 조조가 비록 쇠한 한을 돕길 원하나 어찌 능히 끊어진 운수를 이어지게 하겠으며 이미 멸망한 것을 다시 일으키겠습니까? 대명을 삼가며 맡기니 군께서 이를 일으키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불과 몇 달 전에 원소한테 보낸 편지에서 원소가 사주와 100만의 인가를 가졌으니 제위에 오르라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100만의 인가, 즉 인구수가 100만인데 병력이 70만이라고요? 너무 말도 안 되죠? 그냥 뭐 애들을 그냥 다 뺀 모든 사람이 다 군대에 투입돼야 돼요, 이건. 완전 막 이제 걷기 시작한 애들부터 싹 다 그냥 병력에 투입시켜야 되는 일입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사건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몇 달 전에 조조가 서주 정벌을 떠나기 전 주변에서 조조를 말리던 상황이 기록된 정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때 원소는 공손찬을 병합하여 4개의 주를 차지하고 병사는 10여만으로 장차 진군하여 허도를 공격하려 했다. 조조의 대장들이 원소를 대적할 수 없다고 하자 공, 즉 조조가 말했다. 나는 원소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내어 그의 사람됨을 잘 알고 있어. 뜻은 크나 지략이 부족하고 겉으로 사나운 척하나 담력이 약하오. 질투심이 많고 각박해 위엄이 적고 병사는 적으나 그 관리가 불분명하고 장수들은 교만하며 체위가 통일되어 있지 않으니 비록 토지가 광대하고 양식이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오히려 우리에게 바치게 될 것이오.
자, 근데 이 불과 몇 달 전에 원소군이 너무 강성해 위험하니 유비를 치지 말라고 만류를 하는 조조의 책사들이 원소군이 10만이니 위험합니다 전하 라고 했다고 하는데 정말 원소군은 몇 달 사이에 7배나 세력을 불릴 수 있었을까요? 강성한 10만이었는데 조조랑 관도대전을 치를 때 70만이라고요? 만약 이때 원소에게 진짜 70만의 병력이 있었다면 단 몇 달 만에 70만의 투입 가능한 병력을, 그러니까 원소가 가지고 있던 4개 주에 상비하고 있던 치안 유지나 기본적인 경비 및 운용 병력을 제외하고 관도대전에서 투입 가능한 인력만 70만 이었으면 아마 조조가 아니라 조조 할아버지, 조조 할아버지가 아니라 제갈량의 고조 할아버지가 왔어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다양한 기록들을 봤을 때 이 당시 실질적인 원소의 병력은 약 10만 내외라고 보는 게 적당할 것 같아요. 이게 우리 학계의 정설입니다. <laughs> 10만 내외라고 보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자, 그렇다면 조조는 어땠을까요? 조조 또한 정사의 기록대로 투입 가능한 병력이 1만 명이 맞는 걸까요? 아니면 연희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7만 명 정도의 병력이었을까요? 당시 조조 주변을 한번 살펴봅시다. 관도대전 바로 직전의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관도대전 직전에 조조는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지난 시간에 다루었듯 조조는 관도대전 직전에 유비를 잡기 위해서 서주를 치고 있었죠. 왜 유비를 치고 있었나요? 유비가 원수를 친다는 핑계로 병력을 빼돌려서 서주를 꿀꺽한 다음에 조조를 도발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떻게 됐죠? 조조의 본대와 싸워서 그냥 탈탈 털리고 도망갔죠. 자, 그러면 조금만 더 돌아가 봅시다. 조조와 싸우기 전에 유비의 상태는 어땠을까요? 이 당시 상황에 대해 정사의 기록이 있으니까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동해군의 장수 창패가 모반하고 군현들 다수가 조공을 배반하고 선주편에 서니 그 무리가 수만 명에 이르렀고 선주는 손건을 보내 원소와 화친했다. 조공이 유대 왕충을 보내 이를 공격했으나 이기지 못했다라고 기록했던 거 기억나시죠? 두 차례의 대학살로 피폐해진 서주에서 긁어모은 세력과 투항해오는 반란 세력을 받은 것이 수만에 이르렀다라고 적고 있는데 이걸 박살낸 조조의 주력 군대가 1만이다? 는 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수만이라고 하는 유비의 군대는 어림잡아서 한 만에서 2만 정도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유비를 깨박살낸 조조의 병력은 약 3만에서 4만 정도로 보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러한 수치는 조조가 유비를 그냥 코풀듯이 이겨버린 것 외에도 이후 벌어지는 원소와의 전투에 대한 기록에서도 대략적인 추정이 가능한데, 이 관도대전 중 원소와 대치 상황에 대한 정사의 기록을 보면 8월 원소가 둔영을 연결하며 점차 전진해 모래언덕에 의지해 둔영을 세웠는데 동서로 수십 리에 이르렀다. 공 또한 둔영을 나누어 서로 대치하고 합전했으나 분리했다 라고 남아있습니다. 이걸 보면 비록 조조의 병력이 원소보다는 적었다 하더라도 수십 리의 병력을 나누어 대치할 만한 수준은 되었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조조의 군대는 아무리 적어도 약 3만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조조와 원소의 차이는 약 10만 대 3만, 약 3배 정도의 수준이었던 거죠. 물론 3배 차이라는 것도 어마어마한 차이긴 하지만 아까 막 10만 대 1만, 70만 대 7만 정도의 말도 안 되는 싸움은 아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3배건 10배건 병력면에서 열세로 시작한 이 관도대전은 원소의 선공으로 시작됩니다. 자, 기주의 업을 근거지로 한 원소는 조조의 근거지인 예주 허창으로 진군하기 위해 황하를 건너는 게 가장 큰 과제였는데요. 도하, 그러니까 강을 건너 내려간 뒤 군사가 주둔하고 또 군량을 보급하기 위해서 도하 거점을 확보해야 했던 원소는 황하를 건너 바로 붙은 백마 지역에 원소군의 메인 장수 안량을 보내어 백마 지역을 지키던 유연을 공격하고, 이어 백마에서 황하를 따라 조금 내려온 지역인 연진에 나머지 메인 장수 문추를 보내 도하 거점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네, 도하란 강을 건넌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조조는 유비를 성공적으로 토벌한 이후 허창으로 군사를 다 돌려온 이후였기 때문에 원소의 책사였던 저소는 원소를 말려보지만 아시다시피 이 당시 우두머리들은 책사의 말은 그냥 아, 말이구나, 얘기를 하고 있다 라고만 생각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들이었고, 원소 또한 굳이 책사 전풍이 조조가 유비를 치는 동안 가라고 가라고 등을 떠밀 때는 아이고 우리 아들이 아파서 라면서 가지도 않더니 이번에는 책사 저수까지 막 거들면서 늦었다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바짓가랑이를 붙들어 봤지만 결국 안량이랑 문추를 보내고 맙니다.
아, 정말 아깝스럽습니다. 아, 뭐 이럴 거면 책사를 왜 갖다 놨어? 하지만 저수가 염려한 대로 도하라는 것은 강을 건너 싸워야 하는 보급도 전투도 원활하지 않고 또 병력을 바로 충원하거나 즉시 대응하기가 어려웠던 만큼 우세한 병력을 가졌던 원소군임에도 도하 거점 확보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원소군은 무예가 출중했던 선봉, 안량과 문추의 활약으로 각각의 지역인 백마와 연진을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만 거점을 유지하는 데는 큰 어려움을 겪는데요. 이 선봉 부대를 필두로 하여 본대를 도하시키려던 원소는 조조군이 발빠르게 이곳저곳을 찔러대는 탓에 실질적으로 미리 도하에 있던 안량과 문추를 충분히 지원하지 못했고, 결과적으로 백마 지역을 확보하고 있던 안량은 조조군의 투항에 있던 관우에게 목이 잘리고, 연진 지역을 확보하고 있던 문추는 기병을 끌고 조조군을 쫓다가 복병 전략에 당해 죽게 됩니다. 이 백마 지역에 있었던 관우와 안량의 싸움은 정사 관우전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살펴보면 원소가 대장 안량을 보내 동군태수 유연을 백마에서 공격하자 조공은 장류와 관우를 선봉으로 삼아 이를 공격하게 했다. 관우는 안량의 수레에 달린 대장기를 멀리서 보고 말을 채찍질해서 달려가 많은 병사들 사이에서 안량을 찌르고 그 수급을 베어 돌아왔다. 원소의 제장들 중 당해낼 자가 없었고 마침내 백마의 포위를 풀었다. 조공이 표를 올려 관우를 한 수정 후에 봉했다. 한 수정후는 그냥 벼슬 이름입니다. 어디 뭐 벼슬을 줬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라고 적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유비관우 장비에 대한 전투력 기록은 나오지 않았고, 연의에서 다루었던 화옹의 목을 벤 관우 타이틀은 사실 손견의 것임이 밝혀짐에 따라 실질적으로 관우가 너무 고평가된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지만 관우가 세기는 셌나 봅니다. 멀리서 저기서 안량이 있군, 적군 대장이 있군 하더니 슝슝슝 달려가가지고 그 많은 병사들, 그러니까 3배 차이 나는 원소의 대군, 물론 본진이 도달하기 전에 선봉으로 온 군대이긴 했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한 병력 사이에 있었을 그 적군의 대장의 수급을 베어왔다라는 건 이 관우의 전투력이 대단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연의에서도 정사와 마찬가지로 묘사가 되고 있는데요. 다만 이에 이어지는 연진전투에서도 관우가 출전하여 문추를 베었고 조조가 그의 무예를 칭찬하자 사실 내 의형제인 장비가 더 셉니다. 그는 낭중지물, 주머니 속의 물건처럼 적장의 모가지를 쉽게 들고 오고 하지요 라고 했다는 둥, 두 번째 전투에서 관우를 만난 유비가 관우에게 편지를 보내어 관우가 돌아갔다는 둥의 이야기는 꾸며낸 이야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추는 그냥 조조군과의 난전 중에 복병계략에 빠져 죽었다가 사실입니다. 어찌되었건 자, 이렇게 조조군은 관우라는 치트키, 장수와 순유 등의 뛰어난 책사들의 전략을 통해 3배의 병력 차이를 어떻게 어떻게 버티면서 전투를 이어가 보지만 전체적인 전쟁에서는 물량 싸움을 넘지 못하고 점점점 밀리고 있습니다. 안량과 문추를 베었긴 했지만 결국 밀려오는 원소의 본진을 막아서지 못한 조조군은 결국 원소에게 황하도하를 내어주고 조금 떨어진 남쪽의 관도까지 밀려나서 결국 관도에서 원소군에 포위되고 맙니다. 자, 이대로 조조군은 몰살당하는 걸까요? 조조군은 어떻게 3배나 되는 병력 차이를 뒤집고 관도대전을 승리로 이끈 걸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조조가 이긴 걸 알지만 결과를 알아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서스펜스 스릴러 드라마 팩트 삼국지 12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